자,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음 뭐라 그래야 되지? 좀 펼치기가 좀 애매한 곳, 펼치기가 좀 애매한 곳은 이런 식으로 요렇게 세워놓고 촬영을 해도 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저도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지만 아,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촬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제가 사용해 봤을 때 아, 굉장히 이거는 괜찮다는 물건들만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새로운 하나의 이제 스마트폰 영상 촬영 장비 세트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번 어떨까 싶어서 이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영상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조합은 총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아, 제가 볼 때는 일단은 뭐 세팅을 해서 촬영할 때 부피를 크게 차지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가 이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는 삼각대 같은 경우에도 이 삼각대의 특성상 거치에 제한이 없이 자유롭게 세팅을 해서 촬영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음, 그런 삼각대도 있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실용적으로, 그리고 가성비적으로나 그리고 뭐 퀄리티 쪽, 퀄리티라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애매한데, 어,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제품들의 조합이기 때문에 아, 스마트폰으로 영상 촬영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이런 영상을 한번 주목해 보셔서 아, 이런 제품도 이런 세팅 구성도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영상 촬영을 하게 됐고요. 일단은 뭐 각 부분에 이제 각 제품별로 이제 구성품을 한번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각대부터 한번 볼게요. 삼각대는 호루스벤누 스파이더포드 에스엠 팔삼육이라는 제품인데요. 일단 고릴라 포드이기 때문에 어, 세팅 자체에 이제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펼쳐서 기본적으로 펼쳐서 사용하시고요. 아니면 봉이나 어, 테이블 위에 그냥 간단하게 올려서 사용을 하시거나, 뭐 손잡이에도 걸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 자체가 이렇게 다 꺾이는 다리이기 때문에 이런 고릴라 포드가 있으면 아무래도 어디 가다 거치를 하든 거치에 대해서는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걸로 다리를 하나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자, 먼저 상단부에는 사분의 인치 연결부가 있어요. 그리고 이, 이, 이 제품에는 이제 패드랑 같이 일체형이기 때문에 따로 볼 헤드가 필요 없으신 거고, 그리고 옆에 레버를 누르시면은 요 레버 있죠? 이걸 누르시면 플레이트가 빠져요. 이렇게. 그리고 후면부에 보면은 이렇게 동전으로 조일 수 있게끔 틸팅 조형 나사가 따로 있고요. 여기 이렇게 탁 끼워주면 돼요. 그리고 요 레버는 이제 잠금 장치라 보시면 돼요. 요걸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레버가 눌리지 않기 때문에 플레이트가 빠질 일이 없게 이렇게 이제 설계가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손 이 다리 다리 부분도 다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부착이 되어 있는 다리이기 때문에 어디에 걸어도 뭐 낙하해 가지고 카메라 깨지고 막 그런 일은 없으니까 좀 안정성 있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삼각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에스엠 팔삼육이고요. 그 다음 보여드릴 게, 음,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최다 출연이지 않을까 싶은 제품인데, 이거 호루스벤누 메탈 구십오 핫슈 스마트폰 거치대 삼각대 홀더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스마트폰 거치대인데 풀 메탈이라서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인 이렇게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에서 이제 바로 이렇게 장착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dovetail 방식의 플레이트를 사용하시는 볼 헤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바로 이렇게 하단부에 dovetail 방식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바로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사이드에 보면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가 있기 때문에 매직아 브라켓 연결해서 이렇게 다른 장비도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핫슈, 핫슈 연결부가 따로 있기 때문에 바로 위에다 바로 다른 제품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폭 자체는 이렇게 돌려서 폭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스마트폰 웬만한 건 다 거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돼 있고, 이제 풀 메탈이라는 게 굉장히 튼튼하죠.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스마트폰 거치대 장착을 해놔야지. 자, 이제 스마트폰 거치대까지 나왔죠. 그 다음에 나는 조명 없이 마이크를 바로 장착해서 사용하고 싶으면 다른 거 필요 없이 여기다가 마이크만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려면 마이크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마이크 라이트닝 엠아이씨 공일 스테레오 방송 캠코더 카메라 마이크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들어가는 마이크예요. 유전원 마이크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전원 마이크보다는 훨씬 더 성능, 어, 성능이 더 좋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구성품에는 이렇게 배터리도 같이 수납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수납을 하고 끼워주고 전원 올리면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스마트폰 걸고 핫슈 부분에 마이크 걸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이게 나는 조명도 같이 달았으면 좋겠어. <laughs> 점점 점점 사이즈가 커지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요게 뭐냐면 라이트닝 U 피티 투 듀얼 핫슈 마운트 익스텐션 브라켓 바라는 제품입니다. 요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핫슈 하나에 장비 두 개를 올려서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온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조명을 사용하려면 마이크를 빼고 피티투를 이렇게 끼워줘요. 끼워주고 여기다가 이제 한쪽에는 마이크를 걸어주고 다른 한쪽에는 조명을 걸어야겠죠. 조명은 이 제품도 제 영상이 좀 많이 나왔던 제품이긴 한데, 이 제품이에요. 조명 호루스벤누 스마트 룩스라이트 엘이디 사십구 카메라 사진 조명이라는 제품인데요. 요거는 후면부에 일반 배터리 에이에이 배터리를 두 개를 놓고 어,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 사용법은 진짜 간단해요. 그냥 여기 전원을 올려주고 광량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에이에이 건전지를 수납을 하고 이렇게 켜줍니다. 이게 지금 밝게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되게 밝아요. 그래도 밝은 빛이 되게 보입니다. 이렇게 밝긴데도 되게 밝아 보이죠. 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 요거를 갖다가 하나 더 걸어주면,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요런 조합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스마트폰을 쓰면은 마이크 젠더는 거의 카메라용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안 맞아요. 그러니까 보통 카메라의 마이크 같은 경우는 티알에스 케이블을 많이 사용하고요. 아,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티알알에스 케이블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젠더가 하나 있어줘야 돼요. 어댑터가. 마운트레이션 티알에스, 티알알에스 삼 점 오 밀리미터 스마트폰 마이크 어댑터를 끼워줘야 됩니다. 여기서 마이크 잭, 마이크 잭을 여기다 연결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스마트폰을 끼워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일단 제가 구상한 제품 세트는 이거예요.
이렇게 세팅을 해서 스마트폰을 끼우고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딱 보면은 외관상 그렇게 부해 보이는 거야 덩치가 커서 막, 막 휴대하기 힘들고 막 그런 사이즈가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간촐하게 그리고 심플하게 그리고 사용은 참 노멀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일단 뭐 다 피티투라든지 메탈 구십오는 다 풀 메탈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해서 영구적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장고장이라는 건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이크나 엘이디 조명도 마찬가지로 요즘은 그렇게 기술력이 떨어져서 뭐 얼마 쓰고 뭐, 뭐, 얼마 못 쓰고 뭐 버리고 막 그런 그런 제품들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모로 괜찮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세팅을 만들어 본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이런 조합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괜찮죠? 이제, 이제 이 제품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마트폰을 끼우고요. 이렇게 스마트폰을 장착을 하고 마이크를 꼽아줍니다. 자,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음 뭐라 그래야 되지? 좀 펼치기가 좀 애매한 곳, 펼치기가 좀 애매한 곳은 요렇게 놓으면 돼요. 요렇게 세워놓고 촬영을 해도 되고, 요렇게 세워놓고 촬영을 해도 되고, 아, 아니면 뭐 철봉이 이런 철봉 같은 데도 놓고 촬영을 하셔도 되고, 여러모로 촬영하기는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맛집 투어 갈 때도 그냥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 되니까. 근데 이렇게 봐도 되게 각은 되게 잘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봉을 휘어서 사용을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촬영하면서 무빙 자체가 되게 부드럽게 되기 때문에 이런 걸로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러분께 이제 제가 사, 이때까지 사용했던 제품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색다른 세트 구성을 한번 해보긴 했는데요. 이런 세트 구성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맛집 투어라는 여행을 다니시더라도 되게 공간의 제약을 안 받기 때문에 여러모로 활용도가 되게 좋고요. 그리고 만약 이 제품 조합을 해서 이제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에스엘알샵 영등포점이나 건대점, 그리고 의정부 본점으로 방문하셔서 이 세트 조합을 한번 보고 싶어요 말씀하시면 다 보여드릴 겁니다. 친절하게 여러분께 알려드리니까 그거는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제품들을 모두 모아가지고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이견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 나름대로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고 판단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는 거니까 그거는 참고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제 스마트폰 영상 촬영에 대한 기본적인 세트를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